번호 먼저 불러보세요.
3번이요.
3번. 좋아요. 그냥 하면 되는 문제긴 한데 그냥 해볼게요. 네. 또 표 봐야지.
끌 거예요.
10번.
19.
19번.
7번.
7번.
22번.
22. 12.
22번.
22번.
16번.
어?
16.
16.
14, 12, 12, 19, 12, 12.
14. 15. 10.
왜요?
다 풀게 되었구만. 잠깐만 봅시다. 아이, 나 참.
5, 2, 5, 3, 3, 약분이
네 약분 잘못했더라, 3번.
안 보여.
왜 안 나오노, 화면이?
나오나?
아니요.
어? 아까 나오네. 자, 보자. 3번부터 봅시다. 요거 중선 정리에서 조금 복잡해진 겁니다. 중선 정리 살짝 까다로워졌는데 그냥 하는 방법은 중선 정리와 동일하니까 방법만 알려주고 풀어주지는 않을 거예요. 중선 정리 증명했던 거 어떻게 썼냐? 좌표 평면 네가 만들었다. 이거를 X축이라고 부를게. 됐어요? 얘를 Y축이라고 할게. 뭐가 원점이 되게?
2.
점 D가 0,0이 되게. 그러면 점 A의 좌표는 뭐가 될지 몰라. 조건이 없으니까. 뭐 길이나 이런 거 모르잖아. 그럼 점 A는 아무 점이나 가능하게 X좌표, Y좌표 둘 다 문자로 A, B. 됨? 그 다음에 이 길이가 몇 대 몇이야? 1대 2지. 그럼 왼쪽으로 C 같다면 점 B가 마이너스 C, 0이면 얘는 오른쪽으로 2C 올 거야. 라고 한다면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이 길이가 1대2가 되는 어떤 삼각형이든 다 표현 가능하다. 까지 됐어요. 이때 이거를 네가 직접 계산해주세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거리 공식, 거리 공식 해서 식 정리해보면 K값 나오겠죠. 이해됨?
네. C도 그냥 숫자로 하면 돼요.
숫자로?
네.
왜? 얼마로?
뭐 마이너스 1,0이랑.
안 돼요, 그거는. 왜냐하면 C를 네가 좀 편하게 하려고 마이너스 1,0이라고 하면 얘는 2,0 되지. 그렇게 해도 답 K는 똑같은 거 나오긴 해. K는 똑같은 거 나오긴 한데 그럼 BC 길이가 3인 삼각형밖에 안 되잖아. BC 길이가 3이란 말은 있냐 없냐? 없죠. 그럼 BC 길이가 6일 때 이게 되는 삼각형 ABC도 있을 수 있지. 그런 걸 모두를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서술형에서 감점돼. 객관식이면 당연히 C에다가 1. 이것도 아무거나 숫자 넣어서 해도 결과는 똑같을 거니까 숫자 넣어서 계산하면 K값이 똑같게 나올 수도 있거든. 아시겠어요? 또?
공식 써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게 중선정리 증명하던 과정이었었잖아요, 그지? 그럼 K가 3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기억이 안 나는데. 저거를 톨레미 정리라고 부르나? 기억이 안 난다. 아무튼 뭐 저것도 공식이 또 따로 이름이 있어요. 네. 톨레미 정리인가 뭐 있어. 나중에 궁금하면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뭐 세특에 저런 내용을 넣든. 근데 세특에 넣을 만큼의 대단한 내용은 아니긴 한데, 자, 어쨌든 넘어갑시다. AB 9 7 중선 정리 쓰면 끝나잖아. 이게 무슨 선이에요? 중선이지. 이 길이 묻는 거지. X 요 길이 얼마? 4라고 한다면 중선 정리가 뭡니까? 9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이 2배의 중선의 길이 제곱, 그 다음 밑변의 길이 절반의 제곱의 합의 2배와 같다. 그냥 x 바로 나오겠지. 중선 정리만 간단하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중선 정리가 교과 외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는 써야 되니까 외우고 있자고 했어요. 됨?
네.
교수님 저는 중선정리 못 외웠어. 그럼 외우세요. 됐죠?
네.
아, 나 근데 진짜 못 외웠어요. 아니, 나 외웠는데 시험 때 만약에 까먹으면 어떡해요? 돼요? 오케이? 피타고라스 써. 식 하나 나오겠지. 피타고라스 써. 이거는 뭔데? 8-A. 식 하나 나오겠지. 연립해서 길이 길이 다 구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어요? 오케이? 됨? 혹은 중선정리 증명했던 과정. 좌표 평면 만들어서. 그럼 얘는 마이너스 4,0 플러스 4,0 나오지. 모르겠어. A, B. 이 길이 9다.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써서 연립해서 AB를 구하는 거야. 이해됨? AB 구한다면 AM 길이는 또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사실 중선정리 증명 과정이었다, 그지? 그럼 요 과정 생략하고 빠르게 계산할 수 있게 공식 외우고 있자는 말입니다. 됐죠? 넘어감. 의식 개판이노. 아, 개판이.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말이 꼬인 거예요. 넘어갈게요. 10번. X축 위를 움직인 점 P에 대하여 삼각형. 어허. 이거 질문한 사람 혹은 틀린 사람 중에 루트 13 적어서 틀린 사람.
지원이요.
루트 13 적어서 틀린 사람. 아니 이거 너네 몰라서 질문했진 않았을 거잖아. 이거 몰라서 질문했다면 선생님 좀 많이 실망스러운데. 이렇게 있고 요 삼각형의 둘레의 최소값 구해야 돼. 까지 맞아요? 그때 이거 더하기 이거를 먼저 하자. 점 P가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 맞아요? V자의 길이가 최소되려면 뭐 해야 됩니까? 넘겨서 뭐 만든다?
4,
직선 만들어준다. 맞아?
8.
됐음? 요 직선 길이 얼마 나와? 3, 4, 5네. 요거 답을 5 적어서 틀린 사람. 최소값이니까 직선거리 5 했는데 틀린 사람은 지금은 AP 더하기 BP의 최소가 아니라 삼각형 ABP의 둘레입니다. 뭐까지 포함해야 되는 건데 이 길이까지 합쳐서 최소야. 이 길이가 루트 13 맞죠? 루트 13 더해야 답이지. 이해됨? 됨? 5만 적어서 틀린 사람 많더라. 됐어요. 문제에서 묻는 거 잘 봐라. 안 속고 잘했어요. 됐어요. 필기할 거 빨리 필기하세요. 12번 바로 넘어갈게. 자, 12번을 만족하는 점 P의 자치의 방정식 내가 말해준 적이 없는데 저거 아마 직선 나올걸. 뭐 저거에 대해서 내가 따로 언급해준 적이 없어. 뭐 중선 정리 뭐니 다른 거 써서 간단하게 되는 거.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자치의 방정식 구하는 과정으로 네가 하라는 말이야. 일반적인 자치의 방정식 구하는 과정은 점 P의 자치가 궁금하다. 점 P의 XY 좌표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란 말이야. 점 P를 X, Y로 두시고 이 조건을 만족하도록 식을 쓰라고. AP 길이 제곱, P의 길이 제곱 얼마? x-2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 에다가 PB 길이 제곱을 빼자. PB 길이 제곱하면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뺐더니 5다. 식 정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되죠? 넘어갈게. 다 적었나요? 14번도 보자. 이것도 그냥 단순 계산 문제야 이것들아. 내분점이잖아. T 대 1-T 내분점 공식 써라. M 더하기 N 두 개 더하니까 하필 예쁘게 1 나오지 분모가. 그럼 분자만 보면 되네. 마이너스 2 플러스 2t 더하기 6t 컴마 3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5t라는 내분점 공식 나오잖아. 그냥 이게 몇 사분면? 4사분면. 양수 음수 되는 부등식을 만족하는 t 범위 됨 안 됨? 돼요? 돼요? 단순 계산하면 되지. 왜? 저랬는데 틀렸다고?
네.
넘어가요. 이해돼요? 네? 15번 간다. 그림 좀 잘 그려볼까? AB가 있어. 뭐 정확하게는 안 그려도 될 것 같아요. AB의 중점 어디야? 중점 1,2죠. 돼요? AB를 3대1로 내분한대. 3대1로 내분한 점이 있어요. 그 점이 4,3이야. 까지 됨. 3대1로 내분했다면 전체를 몇 칸으로 내분했다는 말이야? 4칸으로 쪼갰다는 말이다. 4칸으로 쪼갰다고. 근데 얘는 하필 중점이잖아. 이해됨? 그럼 요 길이가 AB 길이에 얼마가 되겠다는 말입니까? 요 간격이 선분 AB 길이의 4칸 중에 하나니까 4분의 1배 되겠다. 됨? 요 길이 이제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구할 수 있지. 그럼 선분 AB 길이 나오지. 제곱되죠?
이해돼요? AB 좌표를 구하기는 까다로우니까 AB 좌표를 구할 수도 있긴 해요. 어떻게? A 좌표 A, B면 2대1 내분이 이거다 하시면 AB 좌표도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길이만 구하면 되니까 내분점 항상 몇 칸으로 나누었다도 생각을 넘어갈게요. 천천히 빨리 적어. 괜찮아. 춥나?
아니요.
너 근데 자꾸 지각할래?
아니 근데 자꾸 아니에요.
아니 근데 말고 자꾸 지각할래? 그럼 매번 지각할래?
자꾸 아니에요. 아니 매번 아니에요.
그러면 종종 지각할래?
어쩌다가 한 번. 어쩌다가 한 번.
진현이 너 지각한 적 있어? 단 한 번도 없지?
뭐요?
왜? 그게 학생의 본분이니까. 말 대꾸하지 마라. 너 단 한 번도 지각한 적 없지? 왜? 그게 학생으로서 해야 될 일이니까. 맞죠? 그렇대.
네.
지웁니다. 16번 봐봐라. 이 말 뜻을 못 알아먹었나? 삼각형 있어요. 맞아요. 이 삼각형 세 꼭지점에서 어디까지? Y축까지 거리가 각각 2, 6, 10이야. 이 길이 얼마라고?
2,
그럼 요 점의 X좌표가 얼만데 그냥?
2,
2, 머시기. 그럼 이 점은?
6, 1,
이 점은? 그럼 Y좌표는 모르지만 X좌표 3개가 나온 거잖아. Y축까지 거리면.
1,
그럼 무게중심의 X좌표 구할 수 있어 없어?
1,
구할 수 있지. 근데 이 문제에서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이렇게 생겼었을 수도 있거든. 뭐야, 발음 왜 이래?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거든. 길이 2, 6, 10일 수도 있잖아. 그럼 X좌표가 몇 개는 음수일 수도 있어. 이런 일 없으라고 삼각형이 Y축과 만나지 않는다고 한 거야. 삼각형이 Y축과 만나지 않는다면 삼각형을 Y축이 관통하지 않으니까 X좌표가 모두 양수던가 X좌표가 모두 뭐가 되던가 음수던가 하는 삼각형밖에 안 나오니까 Y축까지 거리는 동일할 거잖아. 거리는 X좌표의 절대값이잖아요. 이해돼요? 됨? 그래서 그냥 양수일 때라고 생각하고 풀면 되겠다. 됐죠?
다 더하고 나누기 3 하니까 얼마야? 3, 뭐식인가? 아, 6, 뭐식인가? 맞아요. 그럼 무게중심에서 y축까지 거리는 됐죠? 넘어갈게요. 18번 볼까? 18번 무슨 삼각형이냐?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 하면 무조건 떠올려야 되는 내용이 뭐라고 했지? 지금 이렇게 생긴 이등변 삼각형이고, 이등변 삼각형 나오면 항상 무슨 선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 밑변에 수직 이등분 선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은. 됩니까? 됨 안 됨? 이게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이자 꼭직각의 각이 이등분선이자 중선이 되는 거니까 돼요. 이 선 위에 무게중심, 내심, 외심 다 있을 거거든. 이등변은 그게 다 같은 점은 아니야. 이 선 위에 나란하게 있는 거야. 정삼각형이면은 그게 다 같은 점이 되는 거고, 정삼각형이 여기서도 나란하게 있어야 되고 이 선에도 나란하게 있으려면 교점이 될 수밖에 없어서까지 이해돼요? 됨? 그럼 어쨌든 간에 여기 위에 어딘가에 무게중심이 있는데 그게 Y축 위에 있대요. M? AB 좌표 알지? 선분 AB에 무슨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을 구할 수 있겠어요? 구할 수 있어요? 그거 위에 무게중심이 있다며. 근데 지금 문제는 무게중심이 Y축 위에 있다며. 그럼 얘의 수직 이등분선과 Y축의 교점을 구한다면 무게중심 나오겠다, 그지? 무게중심 알 수 있으면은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되죠? A, B는 뭐 3분의 어쩌고저쩌고 하면 다 나올 거니까. 수직 이등분선 구하는 과정은 생략해도 됩니까?
음.
진현아 왜? 어? 됐어요? 자, 그 다음 페이지 19번부터 보자.
19번도 푸는 방법만 언급하고 안 풉니다. 삼각형 ABC가 있어. 어떤 삼각형인지 네가 좌표 평면에 점을 찍으시고 이 문제에서 뭐 하라고 했냐면 각의 2등분선, 각의 2등분선 몇 대 몇? 내분점 구하는 거죠. 맞아요? 이 길이 이 길이 구해서 M 대 N 내분점이다. 그게 점 D다. 넘어갈게요. 이제 요런 거는 기본적인 유형이 돼야 된다. 오자마자 당연히 알고 있는 문제가 변형되거나 꼬이지 않았잖아. 오케이? 왜?
근데 문제를 보고 그림을 그려야 될지 안 그려야 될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 무조건 그려. 무조건 그리는 게 이득이야, 도형은. 됐어요. 네가 딱 보자마자 이거 방정식을 어떻게 풀겠다가 보이지 않으면 그려. 됐어요? 이것도 사실 그림에서 풀진 않잖아. 사실 그림에서 뭔가 이거 닮음 찾고 직각 뭐 보조선 끊고 하진 않지만 그림 그리면 이게 몇 대 몇이다가 더 잘 보이잖아. B 쪽에 얼마고 C 쪽에 얼마다 이게. 그래서 그림 그리는 게 무조건 도형은. 20번 볼게. 지웁니다. 이것도 기억하자. 이제 삼각형 넓이가 몇 배 혹은 삼각형 넓이가 몇 대 몇이 나왔을 때는 심지어 그 넓이 몇 배인지 몇 대 몇인지 비율을 볼 두 삼각형이 꼭지점 하나 일치하고 밑변이 연장되어 있다면 넓이 B와 뭐의 길이 B와 같다? 밑변의 길이 B와 같다. 항상 이거 쓸 겁니다. 됐어요? 두 삼각형의 넓이 B와 밑변의 길이 B가 일치한다. 맞아요? 이거 써서 했던 우리 저번에 티라미수 했었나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조금 생각이 어려웠던 게 요거 기억나죠?
기억나요? 예를 들어서 이 넓이가 3이었고 이 넓이가 2였으면 모두 3대 2가 나오냐 하면 쭉 연장을 했을 때 이 길이도 3대 2가 나왔어. 기억나죠? 이것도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처음 봐요? 왜 그렇게 되냐? 지금 자, 요 길이가 3대 2면 아까 거는 왜 넓이 비와 밑변의 길이 비가 같냐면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 넓이를 구할 때 동일하게 들어가는 계산이 높이가 똑같은 거잖아. 그래서 넓이가 밑변의 길이만 변화가 되는 거야. 그럼 요 녀석은 높이는 다르거든. 근데 뭐가 동일하게 들어가 계산할 때? 요 변이 공통으로 겹치잖아. 그럼 이 변을 밑변으로 생각하면 넓이 계산할 때 뭐만 확인하면 되냐? 요 높이만 확인하면 돼. 맞아요? 요 높이가 3대 2가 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를 쭉 연장해버리면 좀 그림이 얇긴 한데 이게 3대 2다. 맞죠? 얘가 3대 2면 막꼭 직각이 같은 직각 삼각형에서 닮음이네. 이 길이도 3대 2 돼야 된다. 까지 이해됨? 돼요? 그래서 요것도 바로 넓이가 몇 대 몇이다는 거의 대부분 요거 두 개 쓸 겁니다. 아니면은 닮음 삼각형의 넓이 비 들어가던가 길이 제곱하던가. 오케이? 돼요? 아직 덜 적었네. 네. 응? 넓이가 mn이면 요것도 m 대 n이 나온다. 지금은 이제 적어 안 쓰나?
네, 화장실 갔다 오세요.
갔다. 됐어요. 많이 급했구나. 됐나?
네.
자,
왜 적었어요?
요 아까 설명이니까 이건 안 적어도 되지. 이걸 적으려고?
네.
아하. 아하. 더허. 이게 3대 2라면 요걸 연장했을 때 뭐도 3대 2라는 말이냐? 높이. 높이. 이것도 3대 2라는 말이야. 근데 닮음이네? 그래서 얘도 3대 2. 다 3대 2, 3대 2, 3대 2. 이해되죠?
왜 되는 거예요?
됐죠?
다 적으셨나요? 그럼 20번 풀어도 되나 이제? 그림 봐봐. 그래서 그림 그리자. 대충 그려도 돼요. A 여기 있고 B 여기 있고 선분 AB 위야. 선분 AB 위냐? 선분 AB의 연장선 위냐? 다르다. 선분 AB 위면 요거 사이고 연장선 위는 바깥쪽에 있다는 말이에요. 까지 오케이? 그럼 요 선분 AB 위에 점 P가 있을 때 뭐 A, O는 여기 있어. 뭐 어딘지 몰라. 됐나요? OAP의 넓이가 OBP 넓이의 3배래. 그럼 넓이가 몇 대 몇이다? 1대 3이다. 돼요? 그럼 요 점이 선분 AB의 A 쪽이 3이네. 3대 1 내분점이라는 말이니까 AB 좌표 알면 내분점 바로 구할 수 있죠. 이해돼요? 거의 대부분 요거야. 넓이 나왔다는 말이야. 우리는 내분점 나왔으니까 넓이를 가지고 길이비로 바꿔서 내분점 계산해달라. 오케이? 돼요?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고 5분 쉬었다가 이어서 남은 두 문제와 직선도 하자.